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월요일 마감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 먼저 주식시장 수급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외국인이 2630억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과 기관 양매도를 쳤고요. 자, 코스닥 시장에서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 양매수, 반면에 이제 개인은 순매도죠. 최근 이제 선물시장, 특히 이제 선물시장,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서 오늘은 이제 순매수로 좀 돌아섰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국인들은 왜 매수하고 기관들, 개인 순매도가 좀 나왔을까? 이번 주 이제 일정을 보면요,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제가 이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일정을 말씀을 드리는데 엄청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일정만 잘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저는 7할은 성공 확률이 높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뭡니까? 여기 보면요. 이 국정위원회의 대국민 보고대회, 여기서 이제 어떤 정책이 나올 것인가, 이 부분 상당히 좀 중요하고, 그 다음 이제 8월 14일까지 세제 개편안 입법 예고인데 이미 이제 주말에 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뭐 어떤 기사인고 하니, 여기 한번 윗 내용을 한번 보시죠. 보면요, 요 내용이죠. 이게 대주주 결론 유보 영향. 그러니까 지금 정부와 여당이 주식 양도세 부과 대주주 기준을 최근에 이제 노이즈가 있었던 게 이제 50억에서 10억 낮춘다. 그러나 정해진 바 없다. 결론은 유보를 하면서 시장 관망세가 좀 팽배한 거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결국은 명심 이재명 대통령의 뭐 결정이 남아있지 않겠냐. 뭐 대통령 시행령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14일 이 세제 개편안 입법 예고 전까지 결론을 내릴 것인가, 아니면 질 좀 더 끌고 갈 것인가. 뭐 요게 이제 포인트가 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어떤 관망세가 좀 팽배하면서 지수는 뭐 오락가락, 상승 하락, 그러니까 뭐 강보합과 보합, 약보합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이제 약보합으로 끝났는데, 그 안에서 이제 종목 장세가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다음 달 FOMC 회의 앞두고 이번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중요합니다. 그리고 미중 관세 협상, 그리고 15일로 예정되어 있는 미국과 러시아의 정상회담, 이런 게 이제 변수로 좀 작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락가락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번 주 의약품 관세 발표하죠. 그러면 이제 노출된 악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관련돼서 좀 주춤했던 업종들은 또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고, 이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대국민 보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산업부와 환경부에서 각각 에너지 탄소실, 때려서 기후에너지부를 신설할 것인가, 그럼 에너지 정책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뭐 이 부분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와 푸틴의 정상회담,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휴전 논의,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방산주 하락, 네, 재건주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줬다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입니다, 이번 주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 이제 요 두 개가 계속 시장의 어떤 변수로 작용하면서 이 종목 장세로 좀 진행되지 않겠냐. 그렇다면 이제 종목 장세는 어떻게 진행됐냐. 자, 오늘 한국과 베트남 정상회담 앞두고 있는 가운데 두산 에너빌리티, BHI, 원전 관련주 상승했죠. 그 다음에 MSCI small cap 지수에 편입된 종목군들, 로보티즈 오늘 4% 올랐고, 원텍이라는 종목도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K-팝 데몬 헌터죠. 네, 넷플릭스에 나와 있는 애니메이션 효과. 그 다음에 그거보다도 이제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죠. 엔터주. 특히 엔터주 같은 경우는 제가 지지난주부터 계속 강조드렸죠. 네, 외국인 기관, 순매수 특이 종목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결국 YG엔터 오늘 10% 급등했고 JYP엔터 4% 올랐습니다. 에이스 K-팝 포커스 ETF도 13,600원. 네, 엄청난 흐름이죠. 엄청난 흐름입니다. 여기를 한번 보면서 보면요. 자, 보시죠. 여기. 네. 자, 현재가에서 하나씩 보시죠. 보면은요. 자, 네, YG엔터부터 볼까요? 12870. 자, YG엔터. 뭐, 이거 보면은, 네, 뚫었어요. 신고가입니다. 그죠? 자, 이게 신고가라는 표현보다는, 네, 52주 신고가라는 표현을 쓰는 게 더 낫겠죠? 네. 뭐, 여하튼 간에 참 대단하다. 그 다음에 이제, ETF도 항시 같이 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에이스 K-팝. 요것도 신고가입니다. 뚫어버렸어요. 네. 제 고객들은 이 ETF를 상당히 좋아하죠.
이때 조정, 뭐 지난 얘기입니다만 이렇게 조정 때 이거 어떻게 되냐 고민스럽게 말씀하시면서 저한테 전화 주셔서 어떻게 되냐 이렇게 사신 분들 말씀 주셨는데, 저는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략을 좀 드린 결과 결국은 다시 또 이렇게 이때가 또 매수 시점이 돼버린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계속 실적이 좋은 종목은 더 뻗어가는 거예요. 네. 이제는 뭐 어느 시점에서 일부 좀 챙길 거 챙길 거냐, 네, 이런 거 고민하는 시점이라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이제 오늘 2차전지 관련주, 뭐 삼성 SDI가 3.4% 오르고 코덱스 2차전지 ETF 7.36. 그러니까 이 중국 정부가 이제 출혈 경쟁 방지를 위한 산업벌 구조조정 영향으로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상승하면서 리튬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였다. 자, 그리고 지난주 일단 방산주 차익 매물 나왔죠. 그리고 오늘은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등등 약세입니다. 근데 이제 일정상 8월 25일 한미 정상회담 가까워지게 되면 또 어떤 업종이 좀 이슈가 될까? 네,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특징주 한번 봅니다. 이거 보게 되면 이 중국산 해저 케이블 차단 관련해서 재룡산업, 네, 이런 종목이 좀 움직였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YG엔터 52주 신고가, 증권가 목표가도 줄상향했다는 거. 탄산리튬 가격 상승에 2차전지 관련주가 일제히 올랐다. 네, 이런 내용이 이제 뭐 핵심이죠. 네, 수급상 오늘 이제 외국인들 순매수 종목군들, 네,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는데, 요게 이제 중요한 게 꾸준하게 순매수하는 걸 잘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닥이죠. 자, 기관들, 특히 이제 어닝 시즌일 때는 기관들의 패턴 종목을 잘 봐야 됩니다. 네, 기관들. 자, 보세요. 뭐 지속적으로 샀죠. 네, 지속적으로 이렇게. 왜 이렇게 살까요? 얘네들이 뭔가 이유가 있는 거죠. 그 이유는 나중에 주가가 오르면은 알 수 있는 거죠. YG엔터도 오르지 않습니까? 네, 기관들이 이렇게 쭉 사고, SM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기관. 그러니까 어닝 시즌 가까워질 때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순매수한다. 그 이유를 왜? 우리가 왜에서 끝나면 안 되죠. 일단 한번 추세가 강한 종목이면 한번 따라 가보는 겁니다. 빠사 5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빠사 5보 혹은 58. 그 전략이 이렇게 실적 호전주에서는 잘 통한다는 거죠. 결국 외국인들은 최근에, 아니 기관들은 엔터주 위주로 집중적으로 그동안 사들였다는 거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거래소 보시죠.
그래서 SK하이닉스 외국인 샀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 이틀째, 기관은 꾸준하게 지금 하나, 둘, 셋, 6거래일째 순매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공부를 해봐야겠죠. 그 다음 이제 쭉 APR 같은 거는 좀 쉬어가고, 한미 파마리서치는 어제에 이어서 또 오늘도 오르고, 네. 결국은 이제 어닝 시즌입니다. 근데 이제 8월 14일까지 이제 실적 발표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까 일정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일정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네. 일정. 네, 8월 달, 네. 자, 한미 정상회담. 네, 한미 정상회담은 다 다음 주죠? 그때까지 뭔가 이슈가 될 것인가? 네, 체크해야 되고, 이번 주는 네, 국정위원회 대국민 보고대회, 거기에서 어떤 환경정책, 기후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세제 개편안 입법 관련해서 명확하게 어떤 얘기가 나오는가. 그리고 이제 미국의 경제지표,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미국과 러시아의 정상회담, 이런 흐름 꼼꼼히 다 챙겨봐야 돼요. 그 안에 저는 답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오늘 3206.77포인트, 0.10% 하락, 코스닥은 2.58포인트론 811.85포인트로 네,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계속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